프랜차이즈나 창업은 대부분이 요식업으로 몰리고 있는데요. 고객과의 소통이 대박집으로 거듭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객과 직접 소통을 통해 자신만의 단골 장소를 만들어가는 앱. 과연 어떤 아이템인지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네, 수수료나 입점료가 전혀 없이 무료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서비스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는 마케팅과 홍보가 필요한 중소기업, 외식업체 사장님들이 보다 쉽게 온라인 마케팅 채널을 확보하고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온라인 정보화 시대에 사장님들이 더 이상 마케팅이나 홍보 비용으로 지출 고민하지 않으시도록 중소 외식업체의 든든한 마케팅 도우미가 되고자 합니다.
마케팅과 홍보, 고객 관리가 필요한 중소규모의 외식업체에서 보다 쉽게 온라인 마케팅 채널을 확보하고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수수료가 필요 없는 앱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앱일까요?
네, 저희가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은 손님용 앱과 사장님용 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장님용 앱을 활용하시면 온라인상에서 매장을 소개하고 단골들에게 실시간으로 깜짝 이벤트나 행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쪽지를 통해서 고객들의 예약 내용이나 문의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단골 기능을 활용해서는 스마트폰으로 단체 예약을 유치하고 매출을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매장의 단골을 확보함으로써 매장의 브랜드 가치와 매출을 높일 수 있고요. 그리고 고객들은 자신만의 단골 장소를 확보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비용 없이 완전 무료로 진행되는 온라인 마케팅 앱입니다.
실시간 단골 관리가 가능한 온라인 앱으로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 매출 증대가 가능한데요. 자동 단골 데이터베이스를 수집하고 관리하는 것은 물론 고객들의 비율과 분포도 확인이 가능해서 마케팅과 매장 관리는 물론 고객과의 소통으로 단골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업체 상세 정보 페이지에서는 메인 사진이나 그리고 메뉴 그리고 기타 다른 정보들을 좀 변경할 수 있고요. 직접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가게를 단골로 등록되어 있는 손님들 목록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손님의 생일이나 성별 이런 거에 따라서 직접 쪽지를 여기서 발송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단골 고객들의 생일이나 기념일 등을 등록해 쪽지 발송 등을 통해 고객 관리가 가능한 것은 물론 고객의 성별 등을 고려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계 화면에서는 남녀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연령대 비율을 좀 파악을 하고 어떤 마케팅 활동을 하더라도 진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참고 자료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단골 랭킹은 현재 내가 속해 있는 지역에 단골이 가장 많은 업체가 어떻게 되는지 랭킹별로 보여져 있는 기능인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있는 매장에서는 실시간으로 단골을 관리하고 이벤트 관리를 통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프라인에서도 만날 수 없는 뭐 그런 단골 고객들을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나서 뭐 가게에 대한 뭐 피드백도 들을 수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사용하는 앱에서는 주변 단골 가게 검색과 실시간 예약도 가능하고요. 단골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쿠폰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업체 앱을 처음 접해본 사람들에게 사용 소감을 물어봤는데요.
직접 써보니까 어떠셨어요?
보통 앱으로는 맛집 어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어플 이용해서 다른 친구들한테 예약도 하면서 한번 계속 써보고 싶어요.
이게 사장님한테도 바로 연락도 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친구들하고 모임 있을 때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한 생활을 위해 보다 나은 편리를 제공하고 있는 이 업체가 더욱 성장하길 바라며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시대는 변하지만 기회와 환경은 누구에게나 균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회사의 모토는 중소 영세상인분들이 도움이 되는 친구 기업이 되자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플랫폼 서비스를 확대시켜서 앞으로도 쭉 국내 중소규모 점포를 운영 중이신 사장님들에게 급변하는 스마트 마케팅 시대에서 뒤처지지 않고 마케팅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든든한 마케팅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범람하는 정보의 바닷속에서 고객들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주기 위해 노력하는 이 업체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봅니다.